한 땀 한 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정말 한 땀 한 땀 뜨는 겁니다.
집중 안 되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울산 잡고!
웨딩 스트리트로 불러? 뭐 하는데요? 결혼하신 건가?
제가요?
네.
축의금 얼마 하실 건가요?
뭐 관행대로 견적서 보낼게.
효과는 옵션으로. 맞춤 정장 있으시잖아요.
저 있죠?
언제 맞추셨어요?
120kg대.
어떻게 하지? 정장이 없는 청년들은.
다 입어야지. 여기를 왜 온 건데요?
정장 맞추러 왔다니까요.
내 정장을 맞춰봤다고? 정장 맞추는데 그 100만 원 넘게 해요.
맞춤 정장. 100만 원이요? 그럼 돈 없는 시절에 진짜 취업 준비할 때는 뭐 어떻게 입었지?
취업 준비할 때 아울렛 가. 큰액이 뭐 있네 이게. 면접 정장 무료로 빌려야 되는데 이거 하러 왔구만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테일러 전문적으로 해서 일일 체험을 도와드릴 거예요.
네. 내가 옷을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원래 디자인 하셨잖아요.
내가 또 디자이너 출신이라 가지고.
그러면 또 이해가 좀 빠르실 수가 있으세요.
1학년 때 학부.
이 복장으로는 사실 손님들을 맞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얘기를 하지. 나도 저기 괜찮은 거 많은데. 이 영화 보면 존 윅에서 이렇게 딱 나오잖아.
How many buttons?
2.
오, 허리가 날씬하시네요. 생각보다 <laughs> 깔끔하네요. 일단 구두 신고 한번 나와보십시오.
네.
구두 신으면 양말 안 보이게끔 요 정도로 많이 해드립니다.
네.
다리 길이가 제일 길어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다리가 길어 보이네.
자, 이렇게 해서 넥타이도 한번.
나이가 있는데 넥타이를 멜 줄 몰라요, 제가.
이렇게까지 잘 안 하는데 남자한테. <laughs>
누가 매주니까 어때요?
시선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 눈 감고 계시면 돼요.
그러게요.
<laughs> 여기를 상동이라고, 중동, 그 다음에 여기가 허리라고 해요.
상동, 중동.
요걸로 입으시면 딱 되겠다.
아, 네네.
네.
425번 성공하셨.
요렇게가 조금 기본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보다 훨씬 더 깔끔해 보이죠? 좀 더 날씬해 보여요.
원래 좀 슬림하긴 한데.
잘생긴 척 하시면 안 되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면접 정장 빌리러 왔는데.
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면접 정장을.
신분증이랑 우리 증빙 자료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많이 떨리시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메일이라든지 뭐 문자 이런 거 날라오면 저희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합니다.
그렇지, 면접을 안 보러 가는데 빌리러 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저희가 또 멋진 옷을 한번 또 대여를 한번 해드려야 되겠네요.
남들한테 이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절대 안 꿀리도록 해야지.
예. 상동 109, 중동 92, 소매 62.
상동 109, 92, 62.
이렇게 제가 수집된 걸로 해서 한번 옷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네. 아, 네. 상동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112에 중동이 97인데 좀 크실 것 같아요. 109. 109 찾았습니다. 상동이 지금 109에 중동이 97이네요. 그러면은 네, 맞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면접을 못 보러.
뭐 그냥 사 입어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단추 한번 잠궈 보실까요?
이쪽으로 보시면 팔이 지금 많이 짧죠? 지금 여기 좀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이거를 오늘 지금 다 풀 거예요. 셔츠가 왔다 갔다 보이게끔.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면접 정장 대여로는 나가지 못해요. 사실 너무 화려해요.
아, 요런 거 좀 이목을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이런 거 하게 되면 이거 꽃인데. <laughs> 그렇죠.
네, 약간 좀 파격적인 느낌으로다가.
약간 미친놈이다.
이게 훨씬 밝아 보이네요.
그렇죠.
네, 네, 다르네요.
느낌 자체가 좀 틀리죠? 둘 중에 어느 게 더 괜찮으십니까?
저는 그 추천해 주신 거 받겠습니다.
면접관들은 이걸 좋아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거 약간 뭐 저녁에 술 마시러 갈 때도.
아까 좀 입어보셨을 때 자켓은 조금 팔이 좀 짧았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지금 요즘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지금 풀어놔야 돼요.
네, 네.
여기서 보시면 하나하나 따야 돼요.
패션 디자인과 학생들은 항상 이런 걸 들고 다니면서
그렇죠. 패디과 학생들의 약간 상징이 요겁니다.
이거 이렇게 달고 있네.
<laughs> 요거.
약간 의사들 그 수술하실 때 그런 느낌 드는데.
한 땀 한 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정말 한 땀 한 땀 뜨는 겁니다.
집중 안 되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약간 미친놈이다. 이 상태에서 바로 다리미 작업을 하면 옷이 좀 탑니다. 물을 한번 먹여줘요. 그리고 나서 이런 천을 대놓고, 네네.
더 떼야 되는 거. 오, 오,
이것도 세게 하면 이런 자국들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살짝만 이런 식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감쪽 같다.
아까보다 많이 없어졌죠?
네네.
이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디테일한 게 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손이 조금 많이 가는 그런 게 처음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아, 약간 미친놈이.
그렇죠. 제가 또 섬세 탱크라 가지고 소문났어요 지금. 섬세하다고. 맞죠?
이렇게 하면 이제 대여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봉다리라 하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출고된 상태가 끝납니다. 다 됐습니다.
네, 고객님 가겠습니다.
네.
면접 어디로 보러 가세요?
들어갑니다.
아, 오, 울산에서 굉장히 촉망받고 있는 아주 중견기업 중에 하나인데, 와, 대단합니다.
그렇죠.
면접관님 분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여기.
저 꼭 가고 싶습니다.
이거 옛날에 그 박카스 광고 아닌가요?
아, 예, 그렇죠. <laughs> 3, 8, 6, 7, 4.
3, <laughs> 8, 6, 7, 4.
꼭 가고 싶습니다! 옷은 방금 반납받은 옷인데 저희가 반납을 받으면 스팀 작업으로 옷을 다 핍니다.
네.
구겨져 있는 부분들만 이런 식으로 계속 펴주면 됩니다.
이게 팔꿈치 부분이 중요해요. 이게. 내 인생도 좀 이렇게 좀 쫙쫙 펴졌으면 좋겠다. 자, 이거 보세요. 주름 많죠? 펴볼게요. 펴지는 게 느껴지시죠? 보여요? 카메라에도?
펴지네, 펴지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관리를 해줘도 옷이 안 상한다는 거지. 지금 저희가 무이자 할부로 36개월
아, 미친놈이다. 요거는 이제 옷을 만들기 전에 오늘 한번 보려고 만들어 놓은 가봉이라고 해요.
가봉.
저희가 한 번 더 입혀보고 더 작업을 한 번 더 들어갈 겁니다.
네. 오.
지금 마스터께서 지금 작업을 미리 지금 하고 계세요. 성함은 김종자 직자 선생님이세요.
아.
선생님께서는 16살 때부터 이 일을 하셨어요.
이야.
대한민국에 누구나 아는 연예인, 공직에 계시는 분들, 또 회장님들, 대기업에 소속된 씨름 선수들까지 다 맞춤을 다 해주셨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좀 크신 분들은 옷 맞출 때 비용이 더 들어가나요?
비용이라든지 저희 부분이 좀 더 들어가긴 합니다. 항상 이제 작업을 할 때는 선생님 근처에 가면 안 돼요. 작업이 이제 다 끝나면 이제 옆에 좀 청소를 하고.
그럼 지금 저희가 지금 일하고 계신데 중간에 끼어드는 건데.
아, 예, 좀 그렇긴 한데.
오늘 하루 어땠어요?
오늘 같은 체험 너무 좋아요. 굉장히 제가 또 섬세한 면이 많기 때문에 저조차도 지금 집에서 옷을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건 아니었고, 옷 관리 잘 해놓으면 오래 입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옷을 만드는 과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섬세하다는 거 다시 한번 또 새삼 깨닫게 되는, 원래 제가 그 디자인 학부.
아, 미친놈이다.
네.
정장으로 이행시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아니요.
올해 첫
아니, 안 할 건데요. 사수님이 하셔야 돼요. 사수님.
아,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자, 사수님. 자, 정.
<laughs> 정말 옷을 잘 입고 싶으시면 장롱에다 보관하지 마세요.
장. <laughs> 정말 옷을 잘 입고 싶으시다면
정, 장.
장롱에다 보관.
울산 잡고! 예, 이대로 가요?
어머, 이대로 안 가요? 카메라 안 꺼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이대로 가시지 마시고 옷 갈아입고 가세요.
아, 옷.
<laughs>